자, 긴장감도 많이 흐르고요. 자, 오른팔. 어, 지금 할러! 어, 할러가!
그래도 다행히 차가 완전히 돌아간 건 아니라서 기회는 있습니다.
아, 그 실수한 그 찰나. 지금 오른팔도 실수하죠? 아, 자, 지금 부족.
어, 자, 중요 구간.
자, 할러를 상대로. 여기서! 아, 지금 많이 따라왔어요. 많이 따라왔어요. 자, 할러 선수의 지금 탄력이, 끌기 탄력이 조금 약했어요. 아, 지금 붙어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뭔가 리퀴드 이 대회를 봤을 때 헤븐지환 선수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일단 또 상대가 넬리 선수다 보니까 넬리 선수 일 대일 진짜 강하다고 아까도 어필했는데 지금 지한 선수는 익스가 있거든요.
자, 마지막. 자, 여기서 한 번 더 익시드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 부족. 오! 아, 네. 지금 개인전 백 점제가 끝났고요. 자, 바로바로 자, 일 대일 배틀 라운드 진행합니다. 자, 일 대일 배틀 라운드 첫 번째 라운드는 자, 일 등을 한 할러 선수와 그리고 팔 등을 한 오른팔입니다. 야, 이 구도도 재밌겠는데요. 둘 다 루피거든요. 자, 일단은 자, 홀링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팔 인전에서는 아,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게 초반에는 혹시나 또 할러가 금방 끝내나 싶었는데 중반에 이제 다른 선수들이 워낙 잘해가지고 경기가 좀 길어져서 보는 재미는 또 있었고요.
네네.
근데 결국 마지막에 할러가 독주로 또 일 등 연속을 찍어버리는 바람에 일단 백 점제로 끝이 났네요.
그러면 자, 일 대일 라운드 같은 경우는 삼 판 이 선이고요. 자, 첫 번째 맵은 원래 주사위로 하려고 했는데 자, 광주력들이다 보니까 이 주사위 했을 때 그 맵에 너무 이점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공정하게 제가 그냥 막 고르겠습니다. 자, 할러 선수와 오른팔이라면 저는 이 맵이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자, 바닷길 한번 가볼까요? 자, 바닷길 골랐을 때, 자, 펫을 한번 바꿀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드리고요. 자, 이 맵도 할러 선수 굉장히 잘하는 맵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일 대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 저는 어비스를 한번 고르고 싶었습니다. 부빙 느낌으로.
확실히 일 대일이라 시나모롤보다는 무조건 따라가야 되니까 아마 선수들이 다 루피를 낄 것 같다고 예상은 했는데
자, 출발했습니다. 아, 어비스.
확실히 루피를 끼고 있네요.
네.
아, 지금 굉장히 살 떨릴 거예요. 아, 지금 자, 한 고비 한 고비 격차가 조금이라도 나는 순간 자, 긴장감도 많이 흐르고요. 자, 오른팔. 어, 지금 할러. 어, 할러가
어, 저 고속턴 실수를 했죠.
이런 고속도 실수했죠.
그래도 다행히 차가 완전히 돌아간 건 아니라서 기회는 있습니다.
아, 자, 자, 할러, 할러 아직, 아직 괜찮아요. 자, 여기서 할러, 어, 지금 오른팔 떨어졌거든요. 자, 이러면 붙습니다. 이러면 붙습니다. 자, 이 차이 크죠? 자, 둘 다 루피거든요. 아, 지금 이 긴장감 보세요. 아, 방금 그 실수한 그 찰나. 지금 오른팔도 실수하죠? 아, 자, 지금 부족해요.
어, 이게 확실히 오른팔 선수가 방금 부스터가 없는 걸 이용해서 직구로 고속턴을 돌리려고 했는데 할러가 잘 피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여기서 투드립 돌고 고속턴.
와. 이야.
어, 실력 좋았어요. 오른팔 선수도.
아직 몰라요. 자, 할러를 상대로.
자, 중요 구간.
여기서 자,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부스터 없어요, 부스터 없어, 부스터 없어요.
아,
아, 이렇게 되면 침착했어요, 할러. 이야, 오른팔이 나름대로, 나름대로 자, 할러 선수와 비볐습니다. 네. 지금 저 마지막 톱니바퀴 이전까지.
일 등, 팔 등 대결치고는 너무 치열했네요.
아, 이거 할러 선수 굉장히 위험했거든요. 근데 침착했어요. 역시 선수는 선수예요. 이게 바로 여지없게, 여지없게 드러나는 거죠. 예, 선수와 일반인의 차이죠.
이게 확실히 멘탈 싸움도 있기 때문에
네네네. 오른팔, 자, 용광로입니다. 와, 와, 이거 제가 좀 약간 너무 이게 긴장되더라고요.
용광로
와. 자, 오른팔이 용광로를 골랐거든요.
혹시 빌드는 자유인가요?
어, 알키 빌드 안 됩니다. 알키, 알키 빌드 금지입니다.
아, 알키 빌드 안 됩니다. 방송 다 보고 있겠죠?
자, 알키 빌드 금지라고 제가 이벤트 방에 공지해놨습니다.
아, 그러면 알고 있겠군요.
네네네네네네. 자, 일 대일 오비스의 그 치열했던 긴장감을 자, 넘어서서 자, 이제 용광로. 우리가 아까 개인전에서 하지 못했던 맵이거든요.
이게 지금 알키 빌드가 없는 상황에서 용광로는 워낙 맵이 넓고 운동장 트랙이 좀 강하기 때문에 오른팔 선수도 기회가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그 대회를 나가본 사람과 그냥 이제 아마추어의 차이가 확실히 여실히 느껴지는, 예, 일 라운드였습니다. 아, 자, 스탑. 자, 할러 여유 있어요.
오, 이게 맵이 넓고 드래프트 어차피 다 코드에서 째지 못했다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할러 선수가 영리하게 스탑을 걸어주는 모습.
그쵸. 자, 할러 선수가 조금 마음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 뚜를 했는데,
아, 이렇게. 자, 왜 이러죠? 왜 이러죠?
아, 또 부스터를 어쩔 수 없이 때렸어요.
아, 지금, 지금. 자, 오른팔. 살짝 말렸어요.
어, 이렇게 또 거리가 멀어졌다고 판단이 되면 할러 선수 그냥 주찍로 하거든요.
그쵸.
자, 이 랩에서는 이게 인코스 빌드를 못합니다.
아무래도, 네.
여기서 무조건 오른쪽으로 빠졌다가 가야 돼요. 그렇죠. 다, 둘 다 잘 갔고.
자, 일단 루피기 때문에 서로가. 자, 끝까지 봐야 될 거예요. 아, 지금 많이 따라왔어요. 많이 따라왔어요. 자, 할러 선수의 지금 탄력이, 끌기 탄력이 조금 약했어요. 아, 지금 붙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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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첫 번째 라운드의 치욕을.
할러 선수가,
아, 자, 마지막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게 확실히 드래프트 무빙이 현란하네요. 이게 드래프트를 못 빨게 하는 무빙이, 이게 할러 선수가 좀, 어, 부스터 없는데요?
오, 잠깐만요. 아, 마지막 루피라서.
아, 둘 다 없어요. 어.
아, 지금 살짝 핑이 걸리면서 오른팔에 이 라인을 못 봤는데, 자, 부스터가 부족했어요. 아, 오른팔 잘 싸웠습니다.
이건 둘 다 없어요.
네네.
앞에서 할러 선수도 긁어가지고 둘 다 부스터가 없었는데,
아, 진짜 멋진 경기였습니다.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네. 자, 오른팔.
그래도 일 등과 팔 등 대결 치고 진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아, 정말 재밌게 봤네요.
치열했어요.
아, 재밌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는 넬리와 헤븐 지안이네요. 와, 이것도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예.
이야, 그 홀링님께서 한번 맵을 픽해 주시겠습니까?
어, 맵을 고르나요?
네, 맵을 골라주십시오. 첫 번째 맵을.
어, 부담이 좀 되는데.
<laughs> 이거는 진짜 즉흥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최대한 시청자들이 보는 재미가 있을 수 있도록 약간의 운동장 트랙을 고를까 하는데, 어, 그럼 제가 좋아하는 두바이로 고르겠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두바이 좋습니다. 저도 두바이 하고 싶었거든요.
팔 인전 했을 때 두바이를 못 봐서
그쵸. 두바이 전에 끊겼습니다.
일단 프로핏이 갈렸어요.
하, 그렇네요. 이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라운드 할러 오른팔 정말 고생했고요. 예, 일 등과 팔 등 싸움이라고 좀 생각하지 못할 정도의 명승부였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 넬리와 지환 선수 시작합니다.
아, 지금 넬리 선수.
음, 역시,
자, 넬리가 루피였나요?
그쵸. 이게 시나모롤을 낀 선수가 일단 스페어 부스터를 일단 빠르게 치고 나가고요.
자, 원끌기.
어?
조금 둔탁했죠?
그래도 루피니까 이 랩에서는 붙지 않을까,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자, 그러니까 루피를 낀다는, 끼, 끼고 이 정도 격차면 이 라운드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어? 익시드를 여기서 땡겼네요.
네네. 자, 이 루피라는 이 풀펫이 일 대일전에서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마 이 경기를 보고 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십시오. 자, 아무래도 이제 그 뭔가 리퀴드 이 대회를 봤을 때 헤븐지환 선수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격차 많이 줄었죠?
일단 또 상대가 넬리 선수다 보니까 넬리 선수 일 대일 진짜 강하다고 아까도 어필했는데,
아, 넬리가 차라리 인코스를 들어간 상태에서 다리를 타버렸네요. 자, 여기서 드랩 거리가 나올까 말까 하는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중요해요. 아, 이거 나옵니다.
어? 여기서 지금 익시드 먼저 땡겼죠?
자, 마지막.
지금 지환 선수는 익시드가 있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익시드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 부족. 오!
어?
아! 야!
아, 끌렸다.
야, 이거 부스터 하나 차이 딱 부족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쳐줬으면 부스터로 일 등 했었어요. 아, 정말 아깝네요. 야.
아, 약간의.
자, 이제 넬리 선수가 맵 골라야 되거든요. 야, 이것도 명승부였네요.
그래도 넬리 선수가 영리한 게 부스터 하나가 없더라도 일단 익시드를 먼저 사막 구간에서 땡겨주면서 일단 드랩 거리부터 만들자라는 판단으로 최대한 막싸움을 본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지환 선수가 영리하게 아껴놨던 익시드 터쳐주면서 일 등을, 일 등을 잡았죠.
네. 네네네. 네. 아, 또다시 월드 맵을 골랐습니다. 와.
오.
야, 이거는 어떠한 전략일까? 넬리 선수 궁금하네요. 넬리 선수가 하드 맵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근데 자, 이렇게 운동장 맵을 지금 골랐다는 거 자체가 조금 의아하긴 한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의 두 번째 트랙. 자, 여기서 지한 선수가 승리를 한다면 이 경기는 끝이 나버립니다.
그럼 리스크 있게 한 판만에 끝날 수도 있으니까 하드 맵보다는 최대한 붙어가자는 마인드로 뉴욕을 고르신 것 같아요.
그만큼
이게 만약에 칠선이고 좀 숨이 길었다면은 넬리 선수는 뉴욕을 아마 픽하지 않고 다른 하드 맵을 픽했을 것 같은데, 약간 이제 단판으로 끝날 수도 있는 경기다 보니까 운동장을 고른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네.
네, 두 개 먹겠죠? 그렇죠.
자, 조심조심하고 있어요. 서로서로. 헤븐 지한 라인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어, 방금 두 개,
그 헤븐 클럽은 지금은 없어졌지만 헤븐이라는 곳은 이제 서림 지한이가 그 원투 이제 원투 느낌으로 일, 일 대장, 이 대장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만큼 이 선수들만큼은 거의 팬텀 할러와 비빌 정도로 예, 그 정도의 실력은 가지고 있다고 모두들 얘기를 합니다.
어, 방금 앞에서 헤븐지한 선수 드래프트 무빙, 어,
아, 아, 지금 둘 다, 둘 다 박았나요? 오, 지금 엎치락 뒤치락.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지금 둘 다 붙어 있어서 누가 일 등 할지 몰라요.
스탑을 걸었죠?
넬,
스탑 걸었는데?
자, 넬, 넬리, 넬리.
어?
어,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익시드 끊기나요?
아, 헤븐지야 또 일 등 하면서, 야, 넬리를 이 대 영으로 만들어서 이기네요.
아, 이야, 이거,
이야, 이거 좀 이변인데요?
이래서 진짜 일 대일은 모른다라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이야, 일 대일 몰라요. 자, 이 등 칠 등 싸움이었는데, 헤븐 지안이, 자, 승리를 했고, 아, 넬리 아깝네요. 아, 넬리 아깝습니다.
아, 그래도 너무 좋은 경기 보여줘서 진짜 치열했거든요.
네네네. 자, 두 분, 두 분, 정말 명승부였고요.
두바이도 그렇고 뉴욕도 그렇고.
자, 세 번째, 코넴지안과 막내입니다. 아, <laughs> 진짜 이거. 와, 넬리 선수가, 아, 지금 운동장을 고른 만큼, 정말 이게 그 영 점 영영영영일 초 차이로 그 맵들을 조금 진 게 아쉽네요. 아, 자, 일단 제가 이제 고르겠습니다.